안녕하세요. 일프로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거인 세타 토큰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겠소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세타 토큰 지금 1 4 5 5원 야, 다시 11월달에 찍어줬던 1,800원 향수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평소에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최근에 거래량 들어온 알트코인들은 무조건 모조리 다 주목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이게 끝이 아니다. 오히려 저 고점에 있는 매물 대까지 전부 싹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날아가려는 새로운 시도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렇게 전에 달아줬던 11월 완전 초에 있었던 요 매지봉, 요 매지봉 기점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런 트라이 해준 다음부터 또 다시 상승해 주고 있는 모습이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얼마입니까? 5,200만 원까지 어, 지금 달려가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러한 이유, 오, 비트코인 자체가 비트코인이 이렇게 미친 상승 보여주는 이유 전부 다 아실 겁니다. 밑으로 전혀 빠지지도 않죠. 심지어 1봉상 30선 건들지도 않고 지금 일주일 선 계속 타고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4천만 원 넘을 때만 하더라도 차 진짜 찐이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 강력한 거래량이 있고 추가적인 이슈 재료 시황도 살아 있잖아요, 그죠 지금 미국 입장에서 현물 ETF 승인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왔다 이겁니다. 각종 기관들이 지금부터라도 쓸어 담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왜냐하면 이번 전쟁을 통해서 비트코인 같은 이런 암호화폐의 중요성이 훨씬 더 간절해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도권으로 빨리 끌어들이지 않으면 더 이상 뒤처지겠다는 판단을 이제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들도 많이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가장 빨리 제도권으로 끌어들이는 방법 바로 돈이 들어가게끔 하는 거죠 그런 기관들의 돈이 들어가게끔 하려면 제도권으로 편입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이 바로 현물 etf라 이겁니다 그죠 또한 부자들 또한 강력하게 투자 하고 싶은데 본인이 이렇게 투자 하게 되면 너무 리스크가 크고 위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기관이라는 대리인을 통해가지고 또 투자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5천만원 아직도 저렴하다. 이제 진짜 제대로 된 폭등 시작하게 되면 저 위로 날아갈 것이다. 이거죠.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이제 시작이면 조그맣게 금액으로 움직일 수 있는 알트코인은 어떻겠습니까? 지금 밑바닥에 있는 코인들은요, 진짜 논한 거예요. 미치 듯이 날아갈 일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런 와중에서 우리 세타토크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건데 자, 월봉상, 그리고 주봉상, 일봉상, 제강상큰 기간 작은 기간으로 거시에서 미시적으로 세부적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한번 월봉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보실게요. 19년도, 19년도 이렇게 상장했다가 21년도 비트, 비트코인 대상 승장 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랐었어요. 무려 얼마까지 올랐다? 22,000원까지. 자, 엄청나죠? 자, 500원짜리가 22,000원까지 이때 가지고 계신 분 같으면 무려 50배를 드실 수가 있었다. 그러고 나서 지금 400원까지 쭉 빠졌다가 다시 1,400원까지 올라온 거란 말이죠. 아, 지금도 벌써 밑바닥 대비해가지고는 벌써 3배 넘게 오른 거예요. 그런데 지금부터, 지금부터 만약 추가적으로 들어간다? 그럼 10배, 10배까지 가겠는데, 15,000원까지가 10배죠. 그러한 흐름들이 우습지 않게 일어나고 있다. 지금 최근에 가스코인 같은 경우도 그 무거운 게 바로 6배, 7배 날아갔단 말이죠. 불과 1, 2주만에요. 그죠. 세타토큰이 바닥권에서 지금 돈을 쓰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위쪽으로 올리겠다는 거죠. 하지만 야금야금 올릴 거예요. 그리고 올릴 때는 방금 이것처럼 한 달에 한 달에 미친듯한 폭등을 나야, 보여줄 거란 얘기죠. 그럴 때 요때 추격하면 이미 늦어요. 항상 우리는 요때는 무서워서 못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진짜 또가 나 싶을 때 항상 요럴 때 사니까 꼭 처물리고 밑으로 빠진다는 거죠. 항상 그러지 말고 상승 초입 여러분들께서는 상승 초입을 알아차리기가 굉장히 힘드니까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데 자 지금 세타토큰 굉장히 상승 초입 구간에 있다라는 거죠. 지금 월봉상 30선도 이렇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최소 2,500원까지는 상방 열려 있고 다음에 여기 있는 매물 대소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바닥권 계속해서 기고 있죠. 21년도에 만들어 놨던 이 거래량 그리고 바닥권에서도 요 심심치 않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었어요 쭉 모아가고 있다가 최근에 밑으로 쭉 빠졌던 거래량 그 최대치의 거래량에 못지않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 그만큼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는 거 지금 밑바닥에서 바닥을 잡고 이 많은 거래량 위쪽에서 터뜨리겠다는 그런 방증이 되겠죠 바로 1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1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 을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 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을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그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세타토크 너무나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린 부분은 바로 요거죠요때부터 말씀드렸어요. 요때부터 7월달 자 1년선 360선 쭉 내려오고 있는데 이격도가 상당히 벌어진 상태에서 이러한 봉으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매직신호를 준다. 그렇다면 밑으로 한번 쭉깰 것이다. 깨고 나서 다시 한번 밑바닥에서 매직봉 들어오고 추가적인 매직봉 통해서 360선 깨준 다음부터는 자요때부터 이제 골든 크로스거든요. 골든 크로스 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미친 듯이 폭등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너무나 정확하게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델타 토큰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현물 같은 경우는요. 정말 차트가 정직하게 움직여요, 정직하게. 선물과는 좀 다릅니다. 선물 같은 경우는 숏이 있기 때문에 숏 때문에 위 아래로 일부러 털어먹기도 하면서도 털고 또 위로 올라가는 양방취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선물 같은 경우는 좀 어렵지만 현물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롱 포지션, 매수 포지션을 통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차트에 굉장히 잘 들어맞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뭔가 어렵게 공부하지 않으면 굉장히 돈을 못벌것 같은 그런 착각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실질적으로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굉장히 간단하게 간단한 지표들만 보십니다. 저처럼 기본적 차트, 거래량, 추세. 지지점요 정도만 보셔도 충분해요. 물론, 거기에 대해서 이 방금 네 가지를 어떻게 의미 부여를 하고 해석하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가 다양한 경험을 쌓으실 수 있게, 불장, 코인 불장 때, 3개월 동안 열심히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보시면 따라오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360선 잘 타고 넘어왔습니다. 넘어왔고, 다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있는데, 일봉상 30선 깨지도 않죠? 사실 여기를 깨준다면 너무나 저루의 기이다 진짜. 전부 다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 좋은 기회인데 요런 자리까지 오지 않고 역시나 바닥 잡아주고 나서 미친 듯이 다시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럴 때도 여기 따라붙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올라가 준 다음에 윗 꼬리 달아주고 살짝 내려갈 때요 추세 따라갈 때 그때 우리가 잡고 쭉 들어가도 늦지 않다 이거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세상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나갈 수 있을지 제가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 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해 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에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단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 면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